챗GPT 샘 알트먼이 대통령을
Welcome.
Okay.
만났습니다.
Uh, we're very honored to be here today uh, and to support Korea's ambitions to develop uh, an incredible, thriving local A I ecosystem.
대화를 시작하는 샘 알트먼. 에이아이의 발전에 대한 이야기를 시작합니다.
Uh, and also, Korea has um, an industrial base like nowhere else in the world that is critical for the development of, of A I.
통역사도 바쁘게 움직입니다.
And, and so to get to work with, I uh, couldn't be more excited to get to partner with Korea, both to support the needs of the country and also to really develop A I to its potential for the good and bring it to the world.
숨도 안 쉬고 말하는데요. K-통역사가 실력을 보여줍니다.
네, 오늘 이렇게 만나 뵙게 되어서 정말 큰 영광입니다. 그리고 이렇게 만나 뵙고 한국이 목표로 하고 있는 부분을 지원을 하게 되어서 또 굉장히 큰 영광인데요. 한국 같은 경우에는 이 번창하는 에이아이 생태계를 개발을 하겠다라는 목표를 가지고 있는데 저희가 이 부분을 이제 같이 할 수 있게 되어서 정말 기쁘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
너무 많이 말을 한 건지 걱정하는 손짓이네요.
그리고 이미 방금 말씀을 드렸지만 한국 같은 경우에는 정말 엄청난 그러한 이 세계를 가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. 지금 에이아이의 채택을 선도하겠다라는 목표를 하고 있고 그리고 또한 이를 가지고 정말 많은 것들을 구축을 하고 있는데요. 이 스타게이트 코리아를 함께 할 수 있게 되어서 정말 기쁘게 생각을 하고 그리고 한국에 계신 정말 유능한 파트너분들과 함께 이 데이터 센터를 또 같이 구축을 하게 되어서 이 부분을 정말 기쁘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이를 통해서 이 sovereign 에이아이의 목표를 같이 지원을 할 수 있길 바라고요. 또 이를 통해서 향후에도 더 많은 일들을 할 수 있기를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. 한국 같은 경우에는 업계 기반으로 봤을 때 사실 전 세계 그 어느 국가도 가지고 있지 않은 그러한 산업 기반을 가지고 있습니다. 이 산업 기반이라고 하면은 에이아이에서 굉장히 필수적인 부분인데 어, 이러한 관점에서 이 한국에 있는 그런 유능한 회사들인 삼성 그리고 에스케이 하이닉스와 같이 파트너십을 맺게 되어서 너무 기쁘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이를 통해서 에이아이를 통해서 필요로 하는 그러한 니즈 그리고 수요를 저희가 충족을 할 수 있기를 바라고 있고요. 어, 이러한 니즈뿐만 아니라 이제 국가적으로 필요한 니즈도 같이 지원을 하면서 어, 말씀하신 대로 에이아이를 통해서 좀 행복한 세상을 만들 수 있기를 바라고 있습니다.
역시 국뽕이 차오르네요.
We will start with the opening remark from you, Sam.
Okay.